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기 오간디 리본으로 예쁜 머리핀을 한번 만들어 봐요. 자, 여기는 회색으로 만들었거든요. 요거는 자, 여기 예, 뒤에 예, 이렇게 자동핀을 이렇게 부착시켰어요. 자, 여기 회색, 요거는 보라색, 보랏빛 나는 예, 오간디 머리핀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게 오간디, 요건 흰색이에요. 흰색 오간디 리본을 예, 잘라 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 제일 짧은 거는 십팔 센티미터예요. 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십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중간 부분 거 볼까요? 중간 부분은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이십일 센티미터. 자, 그리고 제일 긴 거는 제가 반을 너무 길어서 반을 접어서 센티미터를 재어 볼게요. 자, 이렇게 반을 접어서 센티미터를 재니까 이렇게 해서 이십삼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이십삼 센티미터. 그러면 곱하기 이를 하면은, 어, 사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 길이는 사십육 센티미터예요. 제일 긴 거는 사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맨 밑에 리본 들어갈 부분 요것도 한번 볼게요. 요거는 요것도 반을 접어서 센티미터를 재볼게요. 이거는 반, 요것도 반을 접어서 이렇게 재니까 십팔 센티미터예요. 그러면은 곱하기를 하면 삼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요건 삼십육 센티미터. 요렇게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됐으면, 자, 제일 긴 거, 네, 긴 거 이렇게 정확하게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접어서 여기도 한번, 여기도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서 이렇게 돌려서 요렇게 되게, 요렇게 되게, 그죠? 자, 이렇게 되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끝선을 맞춰주세요. 자, 그 반대쪽에 것도 같이 똑같이 이렇게 되게, 예, 끝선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되게 접어주시고, 여기다가 시침핀을 하나 꽂아 놓을게요. 여기 시침핀을 꽂고 난 다음에, 그러면 제일 작은 리본 있죠, 아까? 자, 제일 작은 리본도 이렇게 반을 접어서 지금 반, 이게 부분이 여기 중앙 부분이 이렇게 오도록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오도록, 음, 중앙 부분이 오도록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반대쪽에 것도 이렇게 오게 접어주세요. 자, 이게 정확하게 이게 양, 예, 공간이 비슷하게 남게 이렇게 해서 이것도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시켜 줄게요. 자, 여기서 시침핀으로 고정시켜 주세요. 조금 아까 꽂았던 시침핀은 빼도 되겠죠? 이렇게, 예, 빼주시고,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중간 부분, 중간 길이 리본을 이렇게 이것도 반을 접어서 자, 여기 중앙에 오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중앙에 오도록 해서 여기도 시침핀을 꽂아 줄게요. 중앙에 오도록 해서 이렇게 시침핀을 꽂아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요거를 당겨서 이렇게 당겨서 여기 끝선에, 끝선에 맞춰주세요. 음. 길이가 똑같게 해서 끝선에 이렇게 맞춰주고 여기도 이거 고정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고정시켜 주세요. 음. 고정시켜 주시고 또 반대쪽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에 끝선에 맞춰서 자, 이렇게 경골라 줬죠. 여기도 시침핀을 꽂아 줄게요. 자, 이렇게 시침핀을 꽂아주고 난 다음에 어, 자, 이렇게 꽂았죠. 그럼 미리 꽂혀있던 시침핀을 제거해요. 이렇게 제거해서 빼주세요. 빼줘도 고정이 되니까 이렇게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됐으면, 자, 여기 중간 부분 리본 있죠. 요걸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것도 중간 부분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요건 뒷부분이고 앞부분에 보면 요 리본이랑 요 리본이 매치가 되죠. 이렇게 네, 겹치, 겹쳐지게 이렇게 네, 이중 리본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여기에서 이게 시침핀으로 고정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고정시켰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다 됐으면 이제 실로 꼬매줄 거거든요. 자, 요 선을 따라서 중간 부분에 따라서 이걸 네. 자, 홈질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홈질을 해줘요. 저렇게 홈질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 시침핀을 이제 빼도 되겠죠. 네, 시침핀을 다 제거를 해주고 한번 당겨 볼게요. 하나 남아있네. 여기 시침핀을 다 빼주세요. 빼주고 이걸 당겨 볼게요. 자, 당겨서 주름을 잡아주세요. 어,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해서 실로, 나머지 실로 이렇게 감아서 예쁘게 주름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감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마무리 시켜주고요. 자, 그리고 아까 여기 밑부분에 붙일 리본도 이렇게 마련해 놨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가 살짝 길게 나오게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정도 나와도 되겠네요. 그죠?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요 선은 같게 이렇게 해주세요. 자, 요 선은 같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중간 부분에 이렇게 홈질을 해주세요. 요 부분. 저기 얹혀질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중간 부분에 홈질을 할게요.
이렇게 연결해서 이것도 리본, 예, 실로 감춰주세요. 이렇게 예, 감아주시면, 예, 이렇게 리본, 예, 손으로 잡아주면서 음, 예쁘게 되게 이렇게 감아주고, 음, 실을 당겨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자, 감춰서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자, 이렇게 해서 음, 똑바로 이렇게 오려도 되는데 약간 둥글게 이렇게 오리니까 더, 예, 여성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오렸어요. 펼쳐볼까요? 자, 이렇게 저 예쁘죠? 이렇게 해서 반 접은 부분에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올려주세요. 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음, 예쁘게 됐죠? 자, 그럼 여기도 라이터로 이렇게, 예, 예, 마무리 해주세요. 이렇게 마무리를 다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요걸로 이렇게 붙여 볼게요. 음, 이렇게 붙여주죠. 자, 그럼 여기에 글루로, 네, 여기에 이제 이렇게 붙였어요. 자, 붙이고 난 다음에 중간에 여기도 리본을, 예, 리본이 필요하죠. 그죠? 자, 그럼 여기에 리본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 줄게요. 한번 이렇게 묶어요. 매듭을 이렇게 한번 지어줍니다. 자, 매듭 지어주고, 자, 요 선 있죠? 요 선이 같게, 같은 방향으로 오게. 그럼 여기 이쪽에 같은 방향으로 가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예쁘게 되더라고요.
음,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네, 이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볼록하게 산이 되죠, 그죠? 여기에서 가위로 자르고요. 여기도 라이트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아, 예쁘죠? 자, 이렇게 글루를 이렇게 쏴서 이렇게 재료만 있다면 여러분 따라하기 별로 어렵진 않아요. 저렇게 하면은 세상에 하나뿐인 예, 머리핀을 만들어서 내가 예, 하고 다닐 수가 있거든요. 음, 자, 이렇게 글루를 이렇게 묻혀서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줄게요. 글루가 이렇게 붙으면 이렇게 떼주고 이렇게 됐어요. 제일 예쁘죠? 금방 리본핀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럼 요거 핀을 꽂아 줄게요. 붙여 줄게요. 여기에다가 여기도 글루를 쏘고 이렇게 꼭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부분에도 글루를 더 쏴줄게요. 그래야지 단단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여기서 글루를 쏴서 꼭 눌러주세요. 자, 반대 부분에도 글루를 이렇게 쏴서 고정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세요. 음, 예쁜 예, 머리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만들기 별로 어렵지 않죠? 여기 영상 보면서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리본을 이렇게 연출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